안녕하세요. 소소한쿡입니다. 오늘은 황태채를 가지고 밥 반찬으로도 너무 좋고 명절상에 올려도 근사한 요리가 되는 황태회무침 만들어 보겠습니다. 황태채 150g 준비했습니다. 황태채를 다듬어 보겠습니다. 황태채는요, 한 2, 3cm 길이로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가위를 이용해서 폭이 너무 넓은 것은 반으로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두께가 너무 두꺼운 황태도 반으로 이렇게 갈라주셔서, 그리고 이렇게 만져서 혹시 장가시가 남아있는 것들이 있으면 제거해 주시면 좋습니다. 황태채를 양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황태채는 양념에 버무리기 전에 전처리를 하는 과정이 가장 중요한데요. 황태채를 불린다고 물에 불리시는 순간 황태회는 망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절대 물에 씻거나 불리지 마시고요. 황태채를 이렇게 다듬으신 후에 여기에 맛술 4큰술을 부어주세요. 그리고 매실청 4큰술을 부어주세요. 들기름은 황태채의 비린맛을 잡아주고 또한 황태채를 무쳤을 때 반짝반짝 먹음직스러운 빛깔을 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들기름을 3큰술을 부어주세요. 황태채에 이렇게 부으시고요. 조물조물 잘 묻히셔서 이 양념에 황태채가 살짝 불도록 미리 양념해서 한 15분간 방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잘 주무르셔서 황태채가 이 민 양념에 황태채의 밑간이 들고 또 황태살도 살짝 불기 때문에 쫀득쫀득하고 맛있는 황태회가 됩니다. 자, 이렇게 골고루 양념을 한 후에 15분간 방치해 두겠습니다. 황태채를 밑간에 절여놓는 동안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고추장 5큰술 넣어주세요. 고추장 5큰술 넣어주시고요. 양조간장 3큰술 넣어주세요. 고춧가루 2큰술 넣어주시는데요. 이때 고운 고춧가루를 사용하시면 황태채의 빛깔이 더 곱게 납니다. 마늘 1큰술 넣어주세요. 여기에 조청이나 꿀을 넣으시면 좋습니다. 저는 꿀을 사용했습니다. 꿀 4큰술 넣어주세요. 이렇게 양념을 넣으시고 잘 섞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에 소주를 3큰술 넣어주세요. 소주를 3큰술 넣어주시면 저장기간이 오래 갈 수 있고 잡균도 번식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양념장이 완성됩니다. 15분이 지났습니다. 황태채가 밑간에 잘 불었습니다. 자, 황태채를 양념장 만들어 놓은 곳에 넣어주세요. 넣으시고요. 양념장에 황태채를 잘 버무려주세요.
이 황태채는 그냥 반찬으로 단독으로 먹어도 너무 맛있지만 냉면이나 비빔국수와 함께 곁들여도 너무 맛있고요. 보쌈에 같이 내어도 좋고 전이랑 함께 먹어도 잘 어울립니다. 참 활용도가 높은 반찬이에요. 양념을 골고루 해주신 후에 통깨를 솔솔 뿌려주시면 됩니다. 황태채는 이렇게 만드셔서 바로 드시지 마시고 일주일 동안 삭히신 후 그 이후부터 드시면 됩니다. 황태회는 삭힐수록 맛있기 때문에 지금 만들어서 추석 명절에 드시면 아주 맛이 좋은 황태회를 드실 수 있습니다. 황태회 무침 완성되었습니다.